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요일 군산제일교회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는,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 중에 맨 마지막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라고요. 이렇게 누가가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을 통해서 오순절의 성령 강림의 사건에 많은 사람들의 여러 가지 반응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오순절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는 그, 그 사건에서 제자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그 모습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매우 혼란스러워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는 제자들이 이 낮에도 술 취해 있었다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혼란스러워하고 의심하고 있던 회중들이 목격하고 있는 그 놀라운 상황, 그 놀라운 사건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라고 그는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자녀들이 장래의 일을 말하게, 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늙은이가 꿈을 꾼다고 말합니다. 젊은이가 이상을, 놀라운 것을, 환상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요, 이 모든 것은요, 우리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셨는데 그 성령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셔서 알게 되는 새로운 놀라운 그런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언과 환상, 꿈은요, 모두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수단이죠. 모르고 있던 미래를 누군가가 예언을 합니다. 모르고 있던 장래의 일을 누가 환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 일어난 일에 대해서 누군가 꿈을 꾸게 되죠. 이것이 바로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인간적, 인간으로서 알게 되는 수단들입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하시는 계획을 새롭게 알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종들까지도 성령님을 받게 된다라고도 말하고 있어요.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 그런데 그들이 예언을 할 것이다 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 신분 고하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에서는 자녀들, 젊은이들, 늙은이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나이의 세대 간의 차이입니다. 십팔 절에는 계층 간의 차이입니다. 신분의 차이입니다. 그런 것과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부어지면 성령님께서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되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베드로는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적대시하던 유대인들조차도 구원의 대상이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이 말씀을 지금 그 상황 혼란스러워하고 있던 그 유대인들에게 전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앞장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꼬투리를 잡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요, 이들에게조차도 성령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면 그들의 악함조차도요, 그들의 죄악조차도 무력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제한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싫어하고 나, 나, 나와 좀 관계가 껄끄, 매끄럽지 못하고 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안 전하고 내가 좋아하고 나와 가깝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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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와의 관계에서 이익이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거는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복음 전하는 원리와도 배치가 되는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어야 됩니다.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은요, 우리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요엘 선지자가 구약 요엘 말씀을 통해서 예언했던 그 말씀이 성취되었잖아요. 내가 내 영을 부어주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 시간이 깨져버립니다. 공간이 깨져버립니다. 신분이 깨져버립니다. 인종도 깨져버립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성령님은 영이 부어지는 그 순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순간, 성령님이 일하시는 그 순간은 시공간이 초월되기 때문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누구에게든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도우심을 받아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얻어 성령님의 권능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가 계속 유지되고 교회에서의 대면 예배도 이월, 일월 십칠일까지, 일월 십칠일까지 이 주가 연장이 되어 교회도 힘들고 성도님들도 힘들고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특별히 오늘 많은 사람들이 힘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뉴스와 세상 그런 가치관에 따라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오히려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령님의 권능으로 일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라, 남종과 여종이 예언을 하게 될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살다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제한을 스스로에게 걸어놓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부족한 인생은 제한이 참 많은 인생이지만 우리 부족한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동참, 동참한다면 그, 그 순간만큼은 인간이 아니라, 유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쉬이 잊어버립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나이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고 교육의 수준이 높고 낮음이 문제가 될 수 없다라는 오늘 말씀을 가슴에 품게 하시고 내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동료들에게, 선후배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오늘 하루, 나의 하루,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언변으로가 아니라, 내 지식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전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